다니엘과 세 친구는 아주 고급 인재였어요. 그래서 특별히 관리하는 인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왕의 진미와 좋은 것을 다 먹여야 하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가 보니까 아니 이 고기들이라든지 이런 모든 기름진 음식들은 다 느부갓네살이나 이 바벨론 제국의 우상들을 섬기는데 제물로 쓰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고지식하게 나는 이런 거 먹지 않고 식물과 채소와 과일 중심으로 내가 먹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다들 비웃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 그것을 지키고 그 세 친구들이 먹었을 때 얼굴빛이 너무 좋아지고 정말 환하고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되어서 많은 사람을 감동시킨 일을 여러분들 성경을 통해서 읽었을 것입니다. 왜 고난이 없겠습니까? 왜 따돌림이 없겠습니까? 왜 공격이 없겠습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 공격하는 악인들이 늘 주변에 존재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그들을 지켰습니다. 흉계와 계략과 정치적인 모든 음모로부터 그들을 지금까지 지켜내셨습니다. 그들은 그에 대한 믿음이 분명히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왕에게 선포합니다. 십칠 절부터 선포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하나님이 계셔서 능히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손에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세 친구의 믿음의 선포는 하나님을 움직이도록 자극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선포가 하나님을 자극하게 되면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자연의 질서와 상관없이 우리를 위하여 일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왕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만도가 넘는 곳에 사람을 집어넣으면 아무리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도 어쩔 수 없겠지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세 친구의 믿음의 선포에 머리털 하나, 옷 하나 그슬르지 않고 탄 냄새도 없이 성경 말씀 그대로 그들을 지키셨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믿음의 선포는 생각보다 힘이 셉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여러분에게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을 하더라도 말이죠. 그렇습니다. 기도로 그 가운데 믿음을 담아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 각자의 삶의 영광으로 일해 주실 것입니다.